와, 기포가 장난 아닙니다. 제가 사실 기포 있는 음료, 탄산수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샴페인은 이런 아름다운 섬세한 기포가 있는 샴페인은 정말 예술인 것 같아요. 없어서 못 먹죠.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와인하는 여자 임쏨입니다. 오늘은 샴페인 어떻게 서비스하는지, 어떻게 마시면 더 맛있는지, 뭐랑 먹으면 더 맛있는지, 보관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샴페인 한 병을 미리 오픈해놨는데요. 샴페인 오픈하는 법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다른 영상 봐주세요. 샴페인을 서비스할 때는 기본적으로 일반 화이트 와인처럼 서비스를 합니다. 샴페인 잔 하면 특유의 그 길고 얇은 잔이 떠오르시죠? 악기 플룻 같다고 해서 플룻잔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볼 수 있죠. 프랑스 소믈리에 시험, 국제 와인 시험 볼 때도 이런 잔으로 시험을 봤었어요. 근데 반전은 대부분 소믈리에들이나 와인 애호가들은 샴페인 마실 때 이 잔을 쓰지 않습니다. 샴페인을 생산하는 지역에서조차 이런 폭이 좁은 샤, 어, 잔은 샴페인을 충분히 즐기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여겨져서 각 메이커들이 고유의 잔을 디자인해서 잔을 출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와인잔 만드는 브랜드에서는 이렇게 밑부분이 길고 기포가 잘 보이고 윗부분은 너비가 좀 있는 이런 디자인을 만들고 있고, 혹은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의 화이트 잔 이런 스타일도 만들고 있어요. 와인은 눈, 코, 입 세 가지 감각을 사용해서 즐길 수 있는 음료인데, 어, 플룻잔은 시각에 치우쳐진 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기포가 올라오는 걸 감상하기에는 훌륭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샴페인은 웬만한 화이트 와인보다 더 풍미가 강합니다. 그런 샴페인을 이런 작은 잔에 가두면 풍부한 아로마와 맛을 즐기기가 어렵습니다. 비싼 샴페인을 사서 기포만 실컷 구경하고 그 향과 맛을 충분히 즐기지 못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하는 레스토랑에서는 샴페인을 서비스할 때 그냥 볼이 큰 일반 레드 와인 잔에 서빙합니다. 아예 플룻잔이 없습니다. 가끔 손님들이 샴페인 잔 달라고 그러시기도 해요. 그럼 이런 방금 설명한 것 같은 똑같은 설명을 드리는데 다행히도 다들 수긍해 주시고 오히려 모르는 거 배웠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많으세요. 집에서 개인적으로는 어, 요런 잔을 씁니다. 좀 영한 느낌의 샴페인은 어, 완전 빡센 캐릭터의 화이트 와인처럼 이런 decanting도 합니다. 기포가 다 날아가서 어떻게 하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대부분의 좋은 샴페인들은 어지간히 흔들어도 기포가 계속 올라옵니다. 그리고 오히려 공기 접촉을 이렇게 시켜주면 어, 아로마가 폭발적으로 올라오고 어, 거칠고 톡톡 튀던 기포는 섬세한 크림 같은 기포로 변해서 부드럽고 마시기 편해집니다.
온도는 화이트 와인처럼 구 도 전후로 칠링해서 드시면 되고요. 빈티지 샴페인이나 블랑드 블랑, 블랑드 누아 혹은 고급 라인의 샴페인은 십이 도 혹은 그 이상에서 드시면 향을 더 풍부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만약에 집에서 샴페인을 장기간 보관하실 경우에는 일반 와인처럼 보관하시면 되는데요. 아시죠? 샴페인은 온도, 습도, 빛, 진동에 민감한 거. 그래서 약간 서늘하고 너무 건조하지 않은 곳에 빛이 잘 안 들어가게 신문이나 검은 봉지로 싸서 눕혀두시면 됩니다. 눕히는 이유는 코르크 마개가 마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샴페인은 음식에 굉장히 관대한 와인이에요. 육즙 막 뚝뚝 흐르는 이런 붉은 고기나 너무 매운 닭발 이런 음식만 아니면 대부분 잘 어울려요. 그냥 안주 없이 마시기도 하고요. 식후에 치즈나 디저트에 매칭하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좀 이따가 마리네이드한 송어 요리의 샴페인을 마실 거예요. 생산자는 올리비에 오리오라는 생산자고요. 품종은 피노누아를 팔십 퍼센트 쓰고 피노블랑을 이십 퍼센트 써서 블렌딩을 했습니다. cuvée 이름은 메티스라고 하는데 밑에 작게 보면 Les Riceys라고 적혀 있는 거, 요거는 이제 밭 이름이고요. 이천십오 년 빈티지를 베이스로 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저장해둔 와인을 블렌딩해서 만들었네요. 병 사이즈로는 연간 만 칠백오십삼 병을 생산하고 매그넘은 사백육십구 병을 생산합니다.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일단 기포가 굉장히 섬세하고요. 어, 좋은 샴페인은 섬세한 기포가 특징이라고 했는데, 어, 기포가 섬세하고 안 섬세하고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입안에 샴페인을 한 모금 삼킨 다음에, 어, 바로 넘기지 마시고 잠깐, 어, 머물고 계셔 보세요. 그러면 기포가 크림처럼 올라오는 샴페인이 있어요. 그냥 입에서 콜라를 머물어, 머물고 있을 때처럼 톡톡톡톡 그냥 튀기만 하는 샴페인이 있고, 크림처럼 부드럽게 기포가 퍼지는 샴페인이 있어요. 요런 게 이제 섬세한 기포의 판단 기준이 될 것 같고, 요 샴페인 같은 경우는 산도가 굉장히 높아요. 대부분의 샴페인이 그렇지만 산도가 굉장히 높고, 그래서 침샘이 자극돼서 입에서 막 이렇게 침이 계속 분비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산도 같은 경우는 혀로 느끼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그 입 안쪽 어금니 사이에 샴페인을 이렇게 살짝 묻혀보면은 이렇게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면서 침이 막 올라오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산도를 파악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 올리비에 오리오 샴페인을 지금 한 두세 병 정도 tasting을 해봤는데, 항상 마실 때마다 굉장히 날선 산도가 특징이고 역시 피노누아가 많이 포함되어 있고 또 과실맛이 가-, 아, 좋은 피노블랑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런지 어, 새콤한 레몬 같은 그런 과실향보다는 이런 잘 익은 살구, 이런 stone fruit라고 하는 씨가 안에 있는 이런 과실 맛이 집중적으로 많이 나고요. 그리고, 어, 와인을 마시고 난 뒤에 코에서 올라오는 풍미가, 어, 샴페인다운 그런 빵 그리에, 그러니까 누룽지 구운 향 이런 느낌이 많이 나네요. 어, 굉장히 짭조름한 이런 minerality도 굉장히, 어, 매력적이네요. 마시고 나면 굉장히 여운이 길게 남고, 어, 스타일이 아주 깔끔한 샴페인이에요. 와, 기포가 장난 아닙니다. 엄청 섬세하고, 제가 사실 기포 있는 음료, 탄산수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샴페인은 이런 아름다운 섬세한 기포가 있는 샴페인은 정말 예술인 것 같아요. 없어서 못 먹죠. 자, 오늘 영상에서는 샴페인을 어떻게 서비스하면 되는지, 집에서 샴페인을 어떻게 보관하면 되는지, 어떤 잔에 먹으면 더 맛있는지, 그리고 샴페인은 뭐랑 먹으면 좋을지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자, 오늘 여기까지 샴페인 영상 마무리할 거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